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요즘 추워진 날씨 때문에 보일러 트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외출할 때마다 보일러 전원을 껐다 켜는 게 오히려 전력 소비가 크다고 합니다. 가까운 곳에 나가실 때는 외출 모드로 전환하시는 게 난방비 절약에 더 도움이 됩니다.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많은 소상공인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돕기 위해 스타 이원일 셰프가 나섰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소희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1월 25일 평창군수 집무실에서 이원일 셰프를 2020년 평창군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이원일 셰프는 필리핀 국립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전통주연구소와 한국전통사찰음식문화연구소 과정을 수료했으며 냉장고를 부탁해 국가대표, 오늘 뭐 먹지 수민의 반찬, 셰프의 팔도밥상 등 다양한 TV 프로그램에 출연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날 위촉식은 평창군의 새로운 홍보대사 이원일 셰프를 환영하고 앞으로의 활동을 열렬히 응원하는 뜨거운 분위기에서 진행됐습니다. 올림픽 도시 평창을 세계 널리 홍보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선한 영향력을 전해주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환호와 박수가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또 제가 또 인연이 있는 곳이고 제가 좋아하는 곳이니만큼 앞으로 제가 뭐 힘들다 생각하지 않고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조금씩 노력을 해서 조금이나마 어려운 점 있으신 분들한테 이런 시설 개선하거나 아니면은 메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같은 날 위촉식을 마치고 이원일 셰프는 평창 올림픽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어린 시절 평창에서 자란 만큼 평창군에 대한 애정이 가득하다고 한 이원일 셰프는 평창군의 한 소식을 전해 듣고 흔쾌히 나섰다고 하는데요. 어떤 소식이었을까요? 평창읍 내 전통시장 초입에서 닭강정 가게를 운영하는 하사타니 유키 씨. 다문화 이주 여성으로 새벽 우유 배달부터 가게 운영과 일본어 교습까지 하며 부지런하고 살뜰히 가정을 돌봐왔지만 배우자의 오랜 지병으로 인한 병원비 부채와 갑작스러운 사망, 그리고 코로나19 감염병의 여파로 가게 운영마저 여의치 않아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평창군 복지정책과는 무엇보다 가게 리뉴얼과 메뉴 개발이 현재 상황에서 가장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다고 하는데요. 방법을 알아보던 중 이원일 셰프가 평창군 측의 요청을 흔쾌히 수락해 이번 소상공인 돕기 사업이 성사되었다고 합니다.
아버님 고향이 평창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적에 송호양 시장까지 자전거 타고 놀러 다니던 곳이 바로 이 평창군청에 위치하고 있는 평창읍 중리였거든요. 그래서 늘 아직도 저희 사촌 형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희 친지분들께서 아직도 거주하시기 때문에 왕왕 오던 곳이었는데 또 이렇게 평창의 홍보대사가 돼서 그리고 이렇게 희망 프로젝트 하면서 어려운 이웃분들 그리고 다문화 가정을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뭐 평소에도 친했지만 앞으로는 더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원일 셰프는 지난달부터 메뉴 레시피 솔루션 제공은 물론 가게 인테리어와 운영 컨설팅까지 모두 전면 재능 기부로 진행했는데요. 가게를 오픈하면서 어려운 점도 있었지만 다 같이 힘을 모아 관심을 갖고 고민했기에 리뉴얼 오픈식이 개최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지방으로 오다 보면은 있는 곳들의 그 시장에 있는 건물들이 노후화되어 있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제 건물이 좀 노후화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방수나 이런 것들에 문제가 있어서 공사하는데 뭐 양생하고 다시 칠을 하고 이러는데 조금 애를 먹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제 진짜 밤까지 공사했거든요. 그래서 아, 과연 오픈할 수 있을까 했는데 어떻게 또 다 이렇게 여러 사람이 같이 노력해서 빨리빨리 준비해서 이렇게 성대하게 다시 reopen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게 오픈식에는 이원일 셰프와 군 관계자, 후원자, 지역 주민들이 참석해 테이프 커팅식, 이원일 팬사인회 등의 순서를 가지며 유키 씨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한편 평창군은 평창군의 소상공인들을 위해 힘써주신 이원일 셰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이러한 재능 나눔 사업을 발전시켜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복지 사각지대 발굴에도 힘써 모두가 행복한 평창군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리뉴얼 오픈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 지역 경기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생각하며 앞으로 이러한 재능 기부 나눔 사업을 발전시켜 다문화 가족 및 소상공인이 자립 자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종 방송활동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이원일 셰프가 어려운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원일 셰프는 이번 평창군 홍보대사로도 위촉됐는데요. 앞으로 평창군의 발전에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됩니다. 햇빛 700 김수혜입니다.
평창군은 지난 11월 23일 이수민 프로골퍼를 2020년 평창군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이수민 프로골퍼는 평창군 대관령면에서 태어나 2011년부터 2014년까지 골프 국가대표를 거쳐 2020 KPGA 투어 오픈 위스 솔라고 CC 우승 등 왕성한 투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이번 홍보대사 위촉을 통해 올림픽 도시 평창을 세계에 홍보하고 평창군의 이미지를 제고하며 군정 홍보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관계자는 이수민 프로의 도전 정신은 평창 국민의 저력과 많이 닮아있다며 국민들에게 평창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힘을 보태주시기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1월 24일 알펜시아 컨벤션 센터에서는 한·중·일 미디어 포럼이 열렸습니다. 2020 한·중·일 미디어 포럼은 동북아 3개국의 올림픽 레거시 협력은 물론 3개국 우위 확대, 경제, 관광 부분 협력관계, 3개국 주요 언론의 미디어 협력 방안을 폭넓게 모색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정세균 국무총리의 축사와 2021 도쿄올림픽, 2020 베이징올림픽 조직위원회 관계자들의 발표, IOC 위원인 유승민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 부위원장 등이 주제를 발표하고 토론했습니다. 2020 한·중·일 미디어 포럼은 언론과 스포츠를 통한 협력관계와 국제 커뮤니케이션 확대 등은 물론 아시아권에서 첫 개최되는 2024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 방안을 폭넓게 모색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평창군이 평창군 움직이는 관광 안내 차량 리뉴얼을 통해 관광객들을 찾아갑니다. 평창군 움직이는 관광 안내 차량은 평창군에서 운영 중인 관광안내소 6개소 중 기동성을 갖추고 있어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행사 축제에서 다양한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평창군 대표 마스코트 눈동이를 새롭게 바꿔 시각 마케팅을 겨냥했고 내부는 홍보물 거치대, 간판, 어닝 설치 등으로 홍보 이벤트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이번 리뉴얼에는 외부 디자인에 중점을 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시각적인 홍보로 많은 관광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평창 군립도서관은 2020 공공도서관 문화가 있는 날에 비대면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 문화진흥원이 주관하는 공공도서관 문화가 있는 날 사업은 지역 문화예술에 대한 접근성 향상과 이용률 제고를 위해 매년 운영되고 있습니다. 11월 21일에는 이산가족과 평화통일 이야기책 공연 함흥차사가, 28일에는 MAG의 코미디 스토리텔링 공연 마술과 개그, 수다를 떨다가 펼쳐졌습니다. 한편 평창군 도서관은 4개의 군립도서관과 3개의 작은 도서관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국민들에게 다양한 도서관 서비스를 제공해 독서 문화를 진흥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27일 용평면에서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이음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 이음 행사는 사회 지도층의 자원봉사 참여로 자원봉사 활성화를 도모하며 살기 좋은 지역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계획됐습니다. 이날은 평창군 소재단체 기관장들이 모여 평창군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홀로 노인 및 소외가정 500곳에 전달할 과일 도시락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노블레스 오블리주 이음 행사로 기본 정신 실천을 통해 성숙한 자원봉사 문화를 확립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살기 좋은 지역을 위한 사회적 역할을 실천했습니다. 제10회 평창 화우회 그림 전시회가 진부문화예술창작 스튜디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그림 전시회는 평창 화우회 회원 18명이 출품한 그림 작품이 전시됐으며 동물과 꽃, 풍경화 등 다양한 주제의 작품 총 40점이 전시됐습니다. 관계자는 이젠 취미를 넘어서 작가의 길로 접어든 회원들도 있어 뿌듯하고 주민들이 조금이나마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평창화우회는 평창지역 미술동호회로 지난 2009년 3월부터 박영복 화백의 지도로 회원들이 매주 수요일마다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최근 3년간 임도 개설 확대로 관광자원 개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내에는 12개 노선 70km의 임도가 개설돼 있으며 봉평면 무이리, 평창읍 조둔리, 향동리, 대화면 하안미리 일원에 총 3.4km의 임도를 신규로 개설했습니다. 임도는 설립 초창기에 산림벌채 목적을 위한 용도로 개설됐으나 숲 테라피 등 건강과 휴식 등 산림자원에 접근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으로서 가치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은 장암산 자연휴양림 조성, 평창 힐링체험파크 등의 생태 관광시설과 숲을 활용한 힐링과 치료라는 여건을 조성하는 차원에서 더욱 적극적인 임도 개발에 나설 예정입니다.
평창군은 반부패 청렴문화 실천을 위한 공직자 부패 방지 및 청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청렴교육 전문 강사를 초빙해 실시됐으며 주된 내용은 공무원 행동강령 및 청탁금지법 개정 사항과 부패 사례 안내 등이었습니다. 평창읍은 유튜브 채널 평창읍내TV를 개설하고 영상으로 평창읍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평창읍내TV는 평창읍의 숨겨진 명소와 먹거리, 지역 사람들의 정감 있는 이야기를 소개하는 채널로 첫 영상은 평창 평화길의 아름다움을 담았습니다. 평창군이 2020 평창 세계문화 오픈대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합니다. 세계문화 오픈대회는 2017년 시작돼 올해까지 이어지는 문화축제로 전 세계 공익활동가, 컬처 디자이너, 일반인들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평창군은 노람뜰 순환데크로 조성공사를 12월 말까지 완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데크로와 쉼터 3개소 등을 설치할 예정이며 동시에 방문객들이 낙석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재해 예방사업공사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평창군은 관내 음식점 55개소를 2020년 모범음식점으로 지정했습니다. 평창군은 모범음식점 지정을 위해 지난 10월 음식문화개선 운동추진위원회와 함께 현지 평가 및 심의를 거쳐 신청업소 60개소 중 55개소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2020년 평창군 자살시도자 위기대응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